안녕하세요, 공리뷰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 주제를 먼저 알려드리기 전에 오늘의 특별 게스트를 소개할게요. 짠! 제가 뷰티 크리에이터인지는 몰라도 저보다도 훨씬 피부 관리를 철저히 하는 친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리뷰 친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 나오게 된 이유가 뭔가요?
제가 지금은 이렇게 좋은 피부를 유지하고 있지만 진짜 화알못이었는데, 솔직히 남자분들은 비누 하나 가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씻고 스킨케어도 대충대충 하지 않나요? 제가 그랬던 사람들 중에 한 명인데 진짜 피부가 확 뒤집어지고 난 뒤에 엄청 공부를 많이 했죠. 네, 피부 때문에 고민이신 남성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찾아왔습니다.
오, 그럼 어떻게 피부가 좋아지게 됐나요?
화장품도 화장품이지만 저는 잘못된 생활 습관을 많이 고쳤어요. 얼굴에 손대지 않기. 솔직히 얼굴에 뭐 나면 뭐 손대고 싶고 그러잖아. 근데 절대 그러면 안 돼. 그리고 몸 건강관리 해줘야 해. 피부랑 연관이 돼서. 내가 먹는 게 비타민, 유산균, 그리고 프로폴리스.
생활 습관 말고 평소에 스킨케어나 클렌징은 어떻게 하시나요?
네, 그것은 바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거예요. 자, 채널 고정!
그거 내 거야.
<laughs>
채널 고정!
세안 준비 완료!
세안 준비 완료!
내가 쓰는 제품은 치노시오야 녹차폼 제품인데, 이 제품은 이렇게 누르면 바로 거품이 나오는 타입으로 따로 거품을 내지 않아도 돼서 되게 간편하고 진짜 거품이 쫀쫀해서 피부에 자극이 안 되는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여드름 피부였다고 했잖아. 이 제품 쓰고 나서 진짜 좋아졌어.
맞아, 나도 이 제품 알아. 녹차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여드름 나 화났죠.
No! God, please, no!
아무튼 진정 효과가 짱이야.
이렇게 이마, 턱, 양볼에 올려준 뒤 가볍게 문질러줘.
A few moments later.
이렇게 물로 씻어주면 엄청 생기 있어 보이지 않아? 그 다음에는 이 제품을 사용해 줄 건데, 내가 여드름 피부 되고 나서 공부를 엄청 많이 했다고 했잖아. 근데 남자 피부는 여자 피부보다 모공 넓이가 넓고 피지 분비율이 4.3배나 더 많대.
아, 그래서 남자들이 개기름이 많이 나는 거구나.
그래서 나는 유분기를 잡아줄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할 건데, 이 제품은 뿌리는 타입이라 간편해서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뿌려주고 난 뒤 톡톡톡 치면서 이렇게 흡수시켜줘.
남자들은 끈적거리는 거 엄청 싫어하는 거 알지? 그래서 스킨케어를 더 잘 안 하잖아. 근데 이 제품은 톡톡톡 흡수시켜주면 겉은 뽀송하고 속은 촉촉한 느낌이야. 그래서 좋은 것 같아. 이게 기름종이 스킨이라고 하더라고. 그만큼 개기름을 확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 자, 스킨케어 끝! 엄청 간단하지?
생각보다 간단하네. 귀차니즘 있는 사람들도 쉽게 할 수 있겠어.
맞아, 이렇게 간단한데 왜 안 해? 진짜 이렇게 꼭 관리해줘야 돼. 제가 보여드리고 싶진 않지만 여러분들의 스킨케어 뽐뿌를 위해 before after를 준비해봤습니다. 진짜 엄청 좋아지지 않았어? 인정?
인정. No! 여러분들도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얼굴에 손대지 않기, 하루에 물 1리터 이상 꼭 마셔주기, 그리고 건강관리 꼭 지켜주시고 친구가 설명해준 클렌징, 스킨케어 꼭 따라해 보셔서 꿀피부 되시길 바랄게요.
꿀피부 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